파우스트, 유명한 고전이지 않습니까? 그 파우스트가 자기가 이렇게 고백하죠. 내 속에는 두 개의 영혼이 살고 있구나. 괴로워요. 천사와 악마가 싸운다. 이제 이 괴로움을 이야기하죠. 이것을 인디안들은 욕망과 필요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 말을 하죠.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것들, 내가 늘 열망하고 염려하는 것들을 가만히 따져보면 그게 뭐냐면은 필요가 아니라 욕망이에요. 욕망 때문에 우리가 고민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를 지나갈 때 그 여리고에 살고 있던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불러 세우죠. 예수님이 바디매오 옆에 서셔서 물어보셔요. 누가복음 18장 41절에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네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바디매오가 하는 말이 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앞을 못 보는 사람이니까 첫 번째 소원이 있다면 보는 거죠, 당연히. 근데 여러분, 그 보는 것으로 이제 그 속에 눈을 뜨게 돼요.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해주시죠. 근데 그것으로 끝나느냐? 아니죠. 우리는 당장에 내 앞에 있는 그 일에 대한 소원이 있지만은 우리에게는 또 하나의 보이지 않는 소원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내 영혼의 갈망이에요. 눈에 보이는 당장의 소원이 하나 있고, 나는 보이진 않는데 내 속에 내적인 소원, 영혼의 갈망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27절에 노아 시대 때를 얘기해요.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방주를 오랫동안 방주를 지었어요. 이제 비가 내리기 직전에 사람들이 방주에 다 들어가요. 근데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후에는 비가 내려서 다 멸망하거든요. 그때까지 뭐냐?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대요. 여러분, 여기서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는 것은 우리 삶의 일상이에요. 이 세상에 사는 사람치고 먹지 않는 사람 없고 마시지 않는 사람 없어요. 우리 일반적인 삶의 내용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다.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도, 그게 보다 훨씬 더 중요한, 홍수가 나면 방주 속에 들어가야 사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저 눈앞에 있는 것만 따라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냐면 우선 눈앞에 있는 소원, 그걸 쫓아 살다가 일생을 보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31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자, 홍수가 나서 들어가기 전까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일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게 똑같은 얘기예요. 사람이 살아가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 일상 삶을 살아가요. 근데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이것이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건 누구나 다 하는 거야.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다 공급해 주시는 거야. 근데 너 당연한 것을 그것 때문에 일생을 거기에 몰두하고 살면 안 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 믿는 성도는 하늘에 나는 새보다도 들에 핀 백합보다도 하나님 더 귀하게 계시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버리시면서 우리를 구하셨는데, 그래서 우리 하나님 자녀가 되었는데, 아니 공중의 새 봐봐. 언제 씨 뿌리고 농사하더냐? 창고에 거두들이지 않아. 다 먹여. 그런데 들에 핀 백합화 길상하는 거 봤어? 내가 다 먹이는 거야. 하물며 너일까 보냐? 예수님이 지금 예를 들어가면서 너희들이 얼마나 소중한데 내가 다 일상적인 먹고 마시고 다 공급할 거야. 너 그거 염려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누가 하는 거냐? 32절에 보니까 다 이방인들이 하는 거래요. 하나님이 아버지가 아닌 의지할 데 없는 그 사람들이 공급해 줄 리가 없으니까 자기들 염려하는 거예요. 뭐 입지? 뭐 먹지? 근데 너희는 사랑하는 내 아들, 딸이니까 내가 책임지겠다. 주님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필요를 채우신다. 여러분, 시편 23장 1절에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필요를 다 채우시기 때문에 나는 만족한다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내 필요를 채우는데 뭐 원하는 거 필요할 때마다 다 채워주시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빌립보 4장 19절 같은 말씀 하거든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모든 쓸 것을 필요라고 합니다. 필요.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그때그때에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뭐 때문에 염려하느냐? 그 필요 때문에가 아니라 욕망 때문에. 더 많은 것을 갖지 못해서 안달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네게는 요것만 필요해 하는데도 더 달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맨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지 욕망을 채우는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염려하는 이유가 더 먹으려고, 더 좋은 거 가지려고, 그 욕망 때문에 염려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영광 가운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리라고 약속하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 필요보다도 욕망을 쫓아서 일생을 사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욕망을 쫓아 살잖아요. 뭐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결국은 다시 다 잃어버리고 원점에 옵니다. 예수의 사람이라는 그 유기성 목사님 쓴 책에 보니까 1950년대에 초반에 강원도 어느 산골에 상수라는 어린 아이 얘기가 거기 있었어요. 목사님 아마 TV를 보고 이제 그걸 적은 것 같아요. 이 상수는 큰아버지로부터 고무신 한 켤레를 선물로 받았어요. 그때 고무신은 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는 고무신은 신는 건데, 발에 신으라고 준 건데 너무 아까워서 못 신고 그거를 늘 손에 들고 다닌 거예요. 애지중지하던 그 고무신이 흙에 묻었다고 개울물에서 고무신을 씻다가 한 켤레 흘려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고무신이 강물 따라 흘러가는 거예요. 내 고무신, 내 고무신. 어린 꼬마는 그 고무신을 따라서 강 하류로 계속 내려간 거예요. 끝없이 도망가는 게 이게 그러다가 큰 강으로 큰 강으로 흘러가 버린 거예요. 나중에 이 아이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집을 돌아올 수 없었어요. 그때부터 졸지에 떠돌이 신세가 돼버린 거예요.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50년의 세월이 흐르니까 이 어린 꼬마 상수도 초로의 노인이 되었어요. 눈물을 흘리면 어느 날 사람 찾는 프로그램에 나가서 TV에 그 얘기를 눈물을 흘리면서 하니까 마침 그때 형님이 그걸 보고 있다가 연락을 해서 방송 만났어요. 돌아가 보니 노인이 되어서 집에 고향에 돌아가 보니까 어머니는 자기를 잃어버린 후에 얼마 후 있다가 또 떠나가시고 돌아가시고, 아버지는 살아 계시기는 한데 아들도 알아보지 못하는 치매가 된 노인이 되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TV에 나온 그 초로의 노인 상수는 눈물만 툭툭 흘리더라.
너무나 의미 있는 글을 제가 읽었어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쫓아 살고 계십니까? 난 바쁘다고 늘 바쁘다고 그러는데 내가 뭘 위해 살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입는 문제, 이것 때문에 맨날 골몰하고, 하나님 우리 인생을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아요. 너무나 아름다운 세상에 제한된 인생을 사는데 왜 그렇게 사느냐 이거 하나님이. 너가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뭐 입을까, 뭐 먹지, 뭐 마시지, 그거 염려하지 말고 내가 계획한 너들의 행복 프로젝트가 있다는 거예요. 희망 프로젝트가 있다는 거죠. 너 이렇게 살아야 돼. 그 말씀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희망 프로젝트. 여러분 오늘 33절입니다. 우리 다 암송하는 평범한 그런 구절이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희망 프로젝트, 우리로 하여금 헛된 것을 쫓아서 인생을 허비하게 살지 말고 즐겁고 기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희망 프로젝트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그게 뭐냐? 너희는 먼저 이런 말을 했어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그리하면 이 모든 것, 이 모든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염려한 그것들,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거 반드시 주는데 우리가 먼저 뭐 하느냐 하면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거라는 거죠. 그의 나라 먼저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먹고 사는 문제에 매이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뭐냐? 하나님 나라의 방법, 하나님 나라의 희망 프로젝트의 방법이 뭐냐면은 우선순위 법칙이에요. 따라갑시다. 우선순위. 먼저 할 것을 먼저 하게 하는 우선순위의 법칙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 나라 마귀는 그것을 뒤집어요. 먹고 사는 문제에 골몰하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은 뒷전으로 만들어요. 오늘 같은 날 무슨 교회 간다고 밥을 주나? 이런 식이에요. 우선 눈앞에 있는 고무신 쫓아가는 우선 먹는 것, 그것이 중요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일생을 그렇게 허비하도록 마귀는 순서를 바꿔버립니다. 세상의 법칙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우선순위의 법칙입니다. 가장 첫 번째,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그러면 나머지는 이 모든 것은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희망 법칙이에요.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애쓰다 보면은 그 문제가 좀 해결되면 그 다음에 쾌락을 쫓아갑니다. 그걸 가지고 쾌락하는 거예요. 그렇게 일생을 그렇게 살도록 마귀는 순서를 바꿔버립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 때문에 뭐 이런저런 핑계로 많은 사람들이 주저앉아서요, 뭐 어쩔 수 없이 가정에서 예배드릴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많은 사람이 핑계 삼아 주저앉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나가고 나면, 이 코로나가 지나가고 나면 끝날까요? 또 다른 것이 우리를 가로막아요. 그러면 영원히 그 사람은 주님과 관계가 멀어지는 겁니다. 우리 믿음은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눈앞에 있는 당장의 소원, 그걸 쫓아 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저는 토요일 날 아침에도 가급적이면 좀 이른 아침에 나와요. 아무도 없는 그 시간이 괜히 마음이 자유로워요. 그래서 맨 먼저 토요일 아침에 오면 제가 목양실 앉아서 그날 본문, 생명의 삶 본문을 펴고 말씀을 묵상합니다. 토요일 새벽기도 없지 않습니까? 지난 토요일 날 그 본문에 총신대 이관식 교수의 그 글을 인용해 놨더라고요. 그분이 상담학 교수인데 그 내용이 그런 거예요. 자신이 사람을 만나서 상담할 때 우선 물어본대요. 그 사람의 상태를 알기 위해서. 만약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세 가지의 소원을 들어준다면 당신 무엇을 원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대요. 그럼 그분의 소원을 들어보면 자기의 마음 상태나 지금 삶의 상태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 물어본대요. 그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눈앞에 있는 소원들을 얘기한대요. 몸이 아픈 사람들은 이 몸이 치유되는 것이 소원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뭐 당연하죠. 그거는 무조건. 월세나 전세에 살고 있는 사람은 내 집을 갖는 것이 소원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직장인들은 진급하는 거, 그리고 청년들 결혼 경력이 있는 사람은 당연히 결혼하는 거, 그런 소원들을 얘기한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다 잠정적인 소원이에요. 눈앞에 있는 소원들입니다. 근데 이 잠정적인 소원이 주는 그 기쁨은 오래 가지 못해요. 이것이 이룰 때 잠시 기쁘지만 잠시 후에 또 다른 소원, 또 하나의 소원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소원이 또 생겨요. 계속해서 그 소원 따라가다가 일생이 끝날 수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영원한 소망, 영원한 소원을 가슴에 품어야 되는데, 내적인 소원이죠. 하나님을 갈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원한 소원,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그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우선 법칙으로 너희는 먼저 그 나라를 구하는 이 행복 프로젝트, 희망 프로젝트는 뭐냐? 하나님 말씀하신 그겁니다. 영원한 소원, 내 안에 갈망을 쫓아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기쁨을 누려가는 그것이 우리가 잡아야 할, 우리가 추구해야 될 하나님의 프로젝트라는 것이죠. 시편 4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어떤 소원을 이루었을 때 그 기쁨보다 주께서 내게 주신 기쁨, 이건 얼마나 큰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 그 당시에 구약 시대에 농사 짓는 농경 시대에 곡식을 많이 거둬들이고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거와는 주님이 내게 주신 기쁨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뿌듯하고 행복한 눈물을 흘렸던 그림 같은 그게 주님이 내게 주신 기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그 기쁨을 누리면서 그렇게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희망 프로젝트가 여기 있다는 것이죠. 먹는 문제, 마시는 문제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선되면 안 된다. 너희는 먼저 할 일이 있다. 영원한 기쁨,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그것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인생을 바꾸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내 삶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단어 하나. 오늘 34절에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여러분, 여기 보니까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내일은 내일이 염려하고 한날의 괴로움은 오늘이 그날이 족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오늘이 중요하다. 우리 인생을 바꾸는 단어 하나 그 있다면은 오늘입니다. 하나님 내게 오늘을 주어서 내 인생을 바꾸도록 만들었어요. 따라합시다. 오늘이 선물이다. 내 삶에 가장 중요한 선물이 있다면 오늘이에요. 이걸 가지고 하나님 내 인생을 뒤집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내가 바뀌면은 모든 것이 바뀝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내 자신을 바꾸는 일에 희망을 거셔야 돼요. 먹고 사는 문제에 매달리지 말고 나를 바꾸는 일에 희망을 걸면 여러분 반드시 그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때가 오는 것입니다. 기적 중에 기적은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예수를 오래 믿었는데 도무지 안 변하는 사람이 있어요. 맨날 그대로야. 꼬장꼬장하고 사람이 까칠하고 맨날 그래. 여러분, 그것은 자기 자신의 희망을 안 건 사람이에요.
나를 바꾸면 다 바뀌는데 어떻게? 우리를 바꾸는 비결이 있습니다. 오늘을 잡는 거예요. 오늘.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고 오늘 주님 주신 선물 오늘을 우리 잡는 것입니다. 김애리라는 그런 가정주부 이야기예요. 서울대학의 교수님이 이제 막 학교에 들어온 젊은 학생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제군들, 공부도 좋고 취업 준비도 좋은데 20대, 여러분 20대가 가기 전에 20대에 책 1000권을 읽어봐. 내가 장담하는데 여러분 인생이 달라질 거야. 이 얘기를 했대요. 근데 김애리 이 사람은 자기는 서울대 나온 사람 아니에요. 근데 그 얘기가 자기 얘기인 줄 알고 정말 자기는 1000권을 읽었대요. 주부가 언제 그렇게 읽겠어요? 세월을 두고 읽는 거죠. 그랬더니 그 사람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참 내가 봐도 부럽더라고요. 가정주부로서 화장품 회사 설립하고 작가도 강의도 하고. 여러분, 영재 프로그램이 뭔지 아십니까? 독서 프로그램. 사람을 성장시키는 것은 책 읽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책 한 권 안 읽어요. 이 말 꼭 하고 싶어요. 여러분이 무슨 가게를 하든지 장사를 하든지 직장을 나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방면에, 그 방면에 관련된 책 200권을 읽으십시오. 그럼 제가 장담합니다. 그 방면에 전문가가 됩니다. 처음에는 눈에 보이지도 않을 거예요. 속으로 실력이 쌓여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1년이 지나고 3년 지나면 장담합니다. 여러분, 그 방면에 반드시 여러분이 두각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또 뭐라고 하냐면은 읽는 것과 더불어서 쓰는 겁니다. 젊은 여자가 가장 아끼는 것이 가방, 프라다 명품, 프라다 백이 있대 자기에게. 그러나 그보다 더 자기는 소중한 게 뭐냐? 자기가 기록해 놓은 노트. 그게 더 중요하대. 그러니까 이분 뭐라 그러냐면은 프라다 백보다도 나는 그 기록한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말을 해요. 심지어는 자기 석사학위보다도 그게 더 중요하다고 말을 해요. 불이 나면은 가지고 나올 재산 목록 1호가 자기가 써놓은 일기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록이 얼마나 무서운지, 기록, 손으로 쓰는 기록은 기억을 바꿔버린답니다. 이거는 이분이 얘기한 게 아니지만 제가 기록에 대한, 서기에 대한 책 읽어보니까 그 기록이 그렇게 무섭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를 성장시키는 가장 기본기가 뭐냐? 책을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록하는 겁니다. 매일 새벽에 생명의 삶 옆에 여백에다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은혜를 기록하고 내 삶을 기록해 갈 때 그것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래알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모래알과 씨앗은 다른 거예요. 너무나 작으면 표가 안 나지만은 모래알은 생명이 없고 씨앗은 생명이 있습니다. 모래는 아무리 심어도 결과가 없습니다. 그러나 씨앗은 심으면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모래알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가꾸는 것은 내 몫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가능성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가능성. 여러분은 하나님의 가능성이 심어놓은 씨앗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걸음씩 시작을 해야 돼요. 단번에 엄청난 것을 이루려고 하지 말고 한 걸음씩 나가는, 한 걸음씩. Step by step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삶을 바꾸는 중요한 기술이 하나인데 그게 뭐냐면은 버티기입니다. 끝까지 버텨나가는 겁니다. 인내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 삶이 바뀌는 겁니다. 그들을 향한 희망 프로젝트. 오늘 예수님이 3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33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여러분, 욕망만 따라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먹고 살기 위한 욕망 따라 살지 말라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의 마음이, 이 내적인 갈망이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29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이렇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 우리 음식 맛은 입으로 누려요. 아름다운 풍경은 눈으로 봅니다. 향기로운 음악은 귀로 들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가슴으로 느끼는 겁니다. 근데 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면, 주님의 마음을 내가 배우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날마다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늘 염려하는 그 마음, 그 마음 진짜 쉼은 뭐냐? 너희 마음이 쉼을 얻는다. 한없는 평안, 한없는 기쁨 어디서 나오냐면은 예수의 마음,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내가 배우는 것입니다. 예수의 마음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닮아가는 것이 우리 내적인 갈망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빌립보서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다. 우리는 오늘도 먹고 사는 문제, 눈앞에 있는 소원, 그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이 마음의 그릇들을 한없이 키워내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자, 그럴 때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 주님의 평안이 내한테 임할 때 우리 온 세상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주님 만든 세상이죠. 오늘같이 비가 와도 너무 좋은 거예요. 먹구름이 끼어 있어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 주님 주시는 그 기쁨을 누리고 하나님의 희망 프로젝트를 여러분 삶에 실천해서 빛나고 눈부신 여러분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